오징어 주산지인 강릉 주문진항, 오징어 채낚기 어선에서 갓 잡은 복어를 상자에 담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보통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오징어 성어기이지만 오징어가 잡히지 않자 대신 복어를 잡은 겁니다.
오징어 값은 좋는데 오징어가 안 나니 복어라도 잡아야지 이제 현상 유지가 된다.
기름값조차 건지기 어려워 아예 출어를 포기한 어선도 한둘이 아닙니다. 어민뿐만 아니라 국내 오징어 가공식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공급하는 강원 지역 업체도 존폐 위기에 내몰렸습니다. 페루와 칠레 등 수입 오징어 물량도 크게 줄면서 일부 업체는 휴업까지 했습니다. 동해안 오징어 어획량은 지난 이천십 년 이후 해마다 줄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어획량은 사천여 톤으로 이천십 년 어획량의 사분의 일 수준에 불과합니다. 어민들은 오징어 어장 황폐화의 원인으로 동해 북한 수역에서 조업하는 중국 어선을 지목합니다. 북한 수역 조업권을 산 중국 어선들이 남쪽으로 이동하는 오징어를 무차별적으로 남획하고 있다는 겁니다. 동해 북한 수역에 들어간 중국 어선은 지난 이천사 년 백사십여 척에서 올해는 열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동해안 특별법 제정을 요구하고 있지만 해수부에서는 그게 간접 피해라는 이유로 여지껏 어떤 특별한 대책을 내놓고 있지 않습니다.
중국 어선의 싹쓸이 조업으로 오징어도 명태처럼 동해안에서 씨가 마르는 것 아니냐는 우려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YTN 송세혁입니다.